트룬다 덱을 제외하면 유저 대다수의 히드라 데미지 단위를 M에서 B로 가장 많이 바꾼 덱은 티투스를 중심으로 한 실드 덱일 것이다. 세 가지 다른 덱을 사용해야 하는 히드라 콘텐츠 특성상 티투스 실드 덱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며 악몽 난이도 일 번 덱짜리, 극악 난이도 이 번 덱짜리 모두 잘 어울리는 최고의 덱. 그러나 자동으로 돌리기에는 부적합하고 많은 try 시간이 요구되며 본 영상 등을 참고하여 공략법을 완벽하게 알아야 덱이 제대로 돌아가는 듯. 악몽 기준 십억 딜 이상, 극악 기준 이십억 딜 이상 뽑아낸 경험을 바탕으로 티투스 실드 덱의 노하우를 알기 쉽게 정리했다. 세팅 정보는 영상 뒷부분에 정리. 핵심부터 언급하면 티투스와 윅스웰 두 자리는 고정. 참고로 실드 확장챔은 브로그니 등으로 대체 가능하지만 윅스웰을 기준으로 설명. 나머지 네 자리를 잘 쓰는 것이 중요한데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챔피언은 반각 및 버프 차단, 실드 세트 유물 착용, 버프 연장, 사술, 겹치지 않는 각종 버프 등이 역할군들은 절대로 빠질 수 없는 듯. 반각 및 버프 차단 등 히드라 다른 덱에서 필수인 점은 논외로 하고 실드 세트 유물 착용이 필수인 이유는 챔피언 스킬 실드와 따로 적용이 되기 때문이며 티투스의 데미지는 곱하기 이가 된다. 운 좋게 용암 빡동 심장 성유물을 보유했다면 마그마 실드 효과를 쓰는 경우 티투스 데미지는 곱하기 삼까지 가능. 참고로 뒷받침 세트의 실드는 확장이 안되기 때문에 무조건 실드 세트 유물을 써야 하며 착용하는 챔피언은 체력을 최대한 올려주는 것이 좋다. 버프 연장 챔피언은 윅스웰 포함 챔피언 셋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여기에 스킬 초기화 하나를 더 섞어주면 실드를 빠르게 확장하면서 나중에는 티투스 이스 연타까지 가능하다. 버프 연장 챔피언을 하나 줄이고 피르롤과 같은 댐증 챔피언을 넣어서 고점을 높이는 것도 가능하나 그만큼 조작 난이도가 높아지며 요구 세팅 또한 대폭 올라가기 때문에 추천하는 방향은 아닌 듯. 사술 역할군은 필수이며 티투스 이스 타격 때 다른 히드라의 사술이 묻어있지 않으면 약 천만 정도의 데미지를 손해볼 수 있다. 겹치지 않는 각종 버프는 놓치기 쉽지만 실드 덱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 윅스웰의 실드 수치 증가는 지속시간이 증가한 총 버프 수에 비례하기 때문에 최대 열 개까지 부여 가능한 버프를 챔피언에게 빠르게 부여하는 것이 중요. 윅스웰이 부여하는 실드와 방어력 증가, 실드 유물 버프를 제외하면 나머지 일곱 자리 버프 중 스피드 증가 버프와 크뎀 증가 버프를 배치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정확도 증가 버프나 저항력 증가 버프도 추천. 그 외 자리에는 지속시간 증가 가능한 겹치지 않는 버프를 적절하게 배치하는 것이 좋다. 설명을 바탕으로 티투스 히드라 덱에 들어가면 좋은 나머지 네 자리에 가장 부합하는 챔피언을 소개하면 먼저 은둔성자. 버프 연장이 가능하며 크리 증가와 크뎀 증가 버프를 제공하고 기본 공격이 광역이라 저주 유물과 어울리며 디버프 해제 기능까지 탑재. 에픽 등급이라 챔피언 자체를 보강하기에 좋으며 각성 확률도 전설에 비해 높아서 고각 잔혹 축복을 탑재하는 것이 그나마 쉽고 이 자리는 미카게 힘에가 대체할 수 있지만 가급적 미카게 힘에는 다른 덱에서 활약하는 것이 히드라 세 가지 덱을 합산한 전체적인 고점을 올려주는 듯. 따라서 은둔성자는 티투스 실드 덱 기준 무결점 챔피언이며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
윅스웰과 은둔성자를 제외한 버프 연장 챔피언 나머지 한 자리는 보편적으로 모자 장수가 들어가는데 버프 연장과 함께 확정 사수를 부여하기 때문에 티투스 실드 덱과 잘 어울리는 편. 다만 실드 확장에 도움을 줄만한 버프를 제공하지 않는 점은 살짝 아쉽다. 모자 장수가 없다면 저주 유물이나 실드 유물을 착용한 상태에서 버프 연장과 함께 버프를 제공할 수 있는 챔피언이 들어가는 듯. 모자 장수 대신 쓸 수 있는 챔피언을 언급하면 안드로크, 아르바이스, 디아만트, 크리스크, 기아스, 오엘라가 당장 떠오르며 가성비 챔피언으로 보이드 에픽 니아를 쓸 수도 있고 이번 합성 챔피언인 도나텔로 또한 이 자리에서 쓸 수 있는 챔피언. 극한의 고점을 노리는 경우 윅스웰 은둔성자 스킬 초기화 새 챔피언이 스피드를 극한으로 올린 상태에서 피르롤과 같은 댐증 장막 챔피언을 쓰는 것도 가능하다. 스킬 초기화 챔피언 자리는 버프 차단 속감 디버프와 함께 스킬 초기화가 가능한 라마수를 보편적으로 사용. 실드 덱 특성상 턴을 다 쓰기 힘들어서 가급적 속도 오라와 함께 속감 디버프를 쓰는 것이 무조건 이득이다. 극한의 고점을 노린다면 버프 차단을 다른 챔피언이 전담하고 트룬다 덱을 쓰지 않는다는 전제로 상위 호환 챔피언인 유메코가 존재하지만 얻기 쉬운 장점 등 고려하여 보통 라마수가 정석으로 사용되는 듯. 나머지 자리에는 저주 유물이나 실드 유물을 착용한 상태에서 반각 챔피언이 들어가는데 보편적으로는 리디아를 사용, 반각 약화를 쓰면서 스피드 증가 강화 버프를 제공하기 때문에 빠른 실드 확장에도 도움을 준다. 모자 장수를 쓰거나 스피드 증가 강화 버프 챔피언이 이미 있다면 다른 챔피언을 써도 무방하며 이 경우 무료 출석 챔피언인 미켈란젤로를 반각 챔피언 자리에 쓸 수 있는 듯. 극한의 고점을 노린다면 일스 광역 반각과 저주 유물을 통한 사술이 가능한 하트 여왕을 쓰는 것이 초기화를 동반한 티투스 이스 사용을 고려하면 좋은 선택인 것 같다. 필수 스탯은 히드라 악몽 기준으로 저항 사백오십 이상, 명중 사백십 이상을 권장. 특히 티투스는 권장 저항을, 라마수 및 반각 챔피언은 권장 명중을 반드시 맞춰야 한다. 이 부분은 연회장과 지역 보너스를 통해 필요 스탯을 보충한다면 문제없을 듯. 운영법은 티투스보다 크뎀이 높은 챔피언 하나를 배치한 상태에서 티투스 먹히는 순서가 최소한 네 번째로 갈 때까지 계속 리트. 티투스가 늦게 먹히면 먹힐수록 고점은 높아지지만 try 시간 고려하면 보통 네 번째 먹히는 순서로 타협하게 되는 듯. 참고로 히드라에서 맨 첫 번째로 먹히는 챔피언은 덱에서 가장 크뎀이 높은 챔피언이며 두 번째 이후 먹히는 챔피언은 완전히 랜덤. 가장 까다로운 디버프는 공포일 텐데 초반에는 요격 버프와 은둔성자의 디버프 제거로 커버하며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흡수한 장막 버프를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듯. 티투스 실드 덱이 생소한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영상 내용을 요약하면 필요 챔피언 구성을 맞출 것. 반각러 및 사술러 반드시 배치. 최대 열 개까지 쌓이는 겹치지 않는 여러 버프 사용. 필요 저항과 명중을 맞출 것. 티투스보다 크뎀이 높은 챔피언 하나 배치. 좀 더 상세하고 자세한 운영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된 라이브 다시 보기 영상을 참고하면 좋을 듯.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 일 타 레이드 라이브 방송 매주 목요일 일요일 진행. 시청하고 레이드 게임에 흥미가 생겼다면 더보기 설명 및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